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할로윈을 맞아 좀비 할로윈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아직 우리나라는 이렇게 좀비 메이크업을 하고 길거리를 돌아다니기는 아무리 할로윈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그렇잖아요. 그리고 할로윈 costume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좀비 메이크업은 영화에서도 보실 수 있다시피 어, 아무 옷이나 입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물리면 좀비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이 평상시에 daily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가 할로윈을 가기 직전에 어, 스티커만 붙이면 바로 좀비 메이크업 변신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 스티커가 메이크업보다 지속력이 더 좋아서 보면 이렇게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을 만큼 지속력이 좋아서 음, 파티 같은 곳에서도 충분히 오랫동안 지속력 있게 버틸 수 있어요. 아주 아주 간단하게 데일리 메이크업을 마치고 그리고 더 아주 아주 간단하게 스티커를 붙여서 오늘 할로윈 메이크업을 완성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까요? 먼저 베이스로 이번에 Etude House에서 출시 예정인 이 모닝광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얘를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메이크업을 들어가 볼게요. 이 쿠션은 여러분들 제가 아시다시피 되게 Etude House에서 나온 많은 쿠션들을 사용해봤잖아요. 뭐 에이씨 쿠션, 리얼 파우더 쿠션, 뭐 Any cushion 등등. 근데 Etude House에서 출시된 다양한 쿠션들 중에 가장 촉촉한 쿠션이에요. 그래서 그에 반한 단점은 커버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진짜 말 그대로 아침에 일어난 듯한 피부를 표현해주고 조금 커버력이나 완벽한 베이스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이게 구조가 조금 특이한 게 열면은 안에 크림 파운데이션 제형의 제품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 얇은 망이 덧대어 있어요. 그래서 그 망이 파운데이션을 조금 걸러주면서 위로 나오는 그런 제품인데 이 쿠션 다섯 가지 컬러가 출시됐는데 바닐라, 페탈, 베이지, 샌드, 텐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출시됐어요. 그런데 아직 출시 전이라 컬러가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Etude House 일단 세 가지 컬러만 먼저 보내주셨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가 바닐라, 페탈, 그리고 베이지 컬러예요. 먼저 바닐라 컬러는 가장 밝은 컬러고요. 이십일 호보다도 더 밝은 컬러로 핑크색 베이스의 컬러예요. 그 다음에 페탈 컬러는 이십일 호한테 맞는 컬러로 얘도 역시나 핑크색 베이스의 컬러예요. 마지막으로 베이지 컬러는 컬러톤은 페탈이랑 똑같이 이십일 호 톤인데 베이스가 아이보리 톤의 베이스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 쿠션 전용 브러쉬가 같이 출시가 됐어요. 근데 저는 쿠션에 브러쉬를 쓰는 걸 정말 이해를 못해서 브러쉬를 사용해서 바르면 조금 더 촉촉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내장된 퍼프를 사용해서 바르면 조금 더 커버력 있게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이 쿠션이 워낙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해주고 커버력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저는 당연히 퍼프를 선호하게 되고요. 근데 이 브러쉬가 질이 정말 좋아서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오늘 페탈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이거를 받고 나서 리뷰를 찍으려고 또 하루 종일 바르고 다니면서 테스트를 했는데 이게 제품 설명에도 써있는데 전체적으로 색깔들이 초록빛이 돌아요. 초록색이 아니고 초록빛이 돌아서 아무리 핑크 베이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홍조를 부각시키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속력은 제가 하루 종일 밖에 돌아다녀 봤는데 워낙 자연스러운 제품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그렇게 확연히 나타나진 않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모공의 끼임이라던가 뭐 무너짐이 더럽다던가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속력 면에서 좋았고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되는 건 좋은데 어, 커버력이 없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좀비라지만 커버력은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컨실러 잡티를 살짝 가려줄게요. 그 다음에 오늘은 자연스러운 데일리 메이크업 위에 좀비 메이크업을 하는 거니까 섀도우는 딱 두 가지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번 부다페스트 섀도우 중에 정말 가장 예쁜 섀도우 중에 하나인 아날로그 핑크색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제 이백 년 된 초코가게로 음영을 조금 잡아줄게요. 새끼손가락으로 쓱쓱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는 펄이 들어있는 블랙 색상으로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뷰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오늘은 브라운색 마스카라를 발라볼게요.
그 다음에 눈썹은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진짜 좋아요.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사봤는데 이게 이쪽이 펜슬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진짜 얇은 브로우 마스카라가 들어있고 가운데 부분에 하이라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품력도 좋긴 좋지만 무엇보다 너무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장 밝은 컬러인데 그래서 그런진 몰라도 발색이 한번 쓱 그으면 되는 그런 진한 발색이 아니고 되게 약하게 발색이 돼요. 발색이 약하니까 답답하긴 한데 눈썹 앞머리 그릴 때 자연스러워서 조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을 염색해줄게요. 블러셔랑 립 촬영본이 날아갔어요. <laughs> 블러셔는 제가 리뷰했던 핑크스컬 라인의 이 호 펑키 핑크를 발라줬고요. 어, 볼 위쪽으로 넓게 발라주고 코 위에도 살짝 발라줬어요. 저는 요즘 코 위로 연결해서 블러셔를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립도 핑크스컬 라인의 핑크 펌킨샷을 발라줬는데요. 이게 발색이 진짜 진해서 점만 콕 찍어주고 이렇게 손으로 블렌딩 해줬어요. 데일리 메이크업 끝! 이렇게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가 할로윈 파티에 가기 직전 아니면 가자마자 이렇게 상처 스티커를 붙이면 좀비 메이크업으로 바로 변신이 가능한데요. 이 상처 스티커들은 인터넷에서 되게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제가 샀던 링크를 더보기란에 걸어놓도록 할게요. 이 스티커들을 붙이기 전에 좀비를 보면은 이렇게 다른 일반인들보다는 혈관이 얼굴 밖으로 두드러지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되게 간단하게 표현해 줄 건데 요런 그냥 브라운 색상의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할 거예요. 이런 펜슬 아이라이너의 끝을 잡고 얼굴 끝부터 안쪽으로 선을 그려주세요. 힘을 진짜 많이 빼고 안쪽으로 올수록 거의 사라지게끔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혈관을 표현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아이라이너 발색이 너무 진하면 그 위에 쿠션을 살짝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혈관을 다 그려줬으면 그 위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스티커는 이렇게 붙이고 싶은 부분을 잘라서 위에 투명 필름을 떼고요. 그 다음에 붙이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휴지에 물을 묻혀서 두드려주면 끝이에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껌에 들어있던 이렇게 포켓몬스터 손등에 바르던 그 뭐라 불렀지? 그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사람이 좀비한테 물리면 변하는 거니까 이렇게 물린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